안녕하세요. 희망찬 행복도시 계양의 소식들을 전해드릴 계양톡톡의 권혜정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비대면, 무관중이라는 새로운 방식을 도입해 열리게 된 제육 회 계양산 국악제. 새로운 방식이지만 국악인들의 열정만큼은 그대로였습니다. 올해도 치열했던 예선과 본선을 거쳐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준 계양산 국악제 참가자들 사이 최고의 기량으로 수상의 영광을 안은 주인공들이 탄생했습니다. 전통국악의 저변 확대와 우수한 국악인재를 발굴하기 위해 열리는 계양산 국악제는 해마다 국악인들의 경연과 풍성한 볼거리, 즐길거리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대회이자 축제였는데요. 올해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사월에서 구월로 한 차례 연기된 후 개최 여부를 고심 끝에 축제 행사는 생략하고 비대면 영상심사와 무관중 대면 심사라는 새로운 방식으로 개최됐습니다. 이에 따라 계양구는 지난 팔월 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각 부문별 예선 영상 접수를 진행했으며 이 접수 기간 총 백 개 팀이 영상을 통해 열띤 경쟁을 펼쳤는데요. 접수된 영상에 대해서는 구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삼 일간 심사가 이뤄졌으며 참가 인원이 많아 영상 심사로 수상자를 가린 풍물 부문을 제외하고 부문별 상위 세 팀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그 결과 본선에 진출한 여섯 개 부문의 열일곱 개 팀 오십 명의 참가자는 지난 구월 십이일 계양문화회관 광장에서 본선을 치르게 되는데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본선에는 참가자들과 심사위원 여덟 명, 대회 관계자만 참석해 철저한 거리두기와 방역수칙을 준수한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치열했던 경연 결과 풍물 부문에는 이담농악 보존회가, 사물 부문에는 사물놀이 화수군이 대상을 차지했으며 민요 부문 일반부 황세희, 신인부 백승현, 전통무용 부문 단체부 효산무용단, 개인부 이동호, 기악 부문 강태훈 씨가 각각 부문별 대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앞으로 계양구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 올해 계양산 국악제를 함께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지역의 국악예술인들의 공연을 영상으로 제작해 이를 온라인으로 즐길 수 있는 비대면 공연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제육 회 계양산 국악제에서 수상의 영광을 안은 모든 수상자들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며 앞으로도 계양산 국악제의 꾸준한 개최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통국악의 우수함과 아름다움을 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칠월 일일 계양구 인재양성 장학재단에서 그 사업 범위를 넓혀 교육재단으로 새롭게 출범한 계양구 인재양성 교육재단. 자신의 꿈과 재능을 마음껏 펼치는 학생들에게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줄 계양구 인재양성 교육재단이 이천이십 년 하반기 장학생을 찾고 있습니다.
계양구 인재양성교육재단은 기존 장학재단으로 운영됐던 이천십구 년부터 장학생을 선발해 총 이 회 육십오 명에게 칠천사백칠십칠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한 바 있는데요. 이번 이천이십 년 하반기 장학생 선발은 학업우수 장학생, 드림장학생, 특기장학생 총 세 개 분야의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신청 대상은 공고일인 이천이십 년 구월 십육일 기준 현재 본인 및 학부모가 계양구에 일 년 이상 주민등록 주소지를 두고 거주하는 주민이어야 합니다. 학업우수 및 드림장학생의 경우 고등학교 일 학년 및 대학교 재학생을, 특기 장학생의 경우 초중고 대학생을 대상으로 총 삼십 명 내외 장학금 사천팔백여만 원의 범위 내에서 장학생을 선발할 계획인데요. 선발된 장학생에게는 고등학생 최대 백만 원, 대학생 최대 삼백만 원, 특기 장학생은 백만 원이 각각 지급됩니다. 재단은 장학생 선발은 공정한 선발을 위해 장학생 선발심의위원회를 구성해 심사하고 이사회 의결로 십일월 중 최종 장학생을 확정할 예정입니다. 세부 선발 기준 및 구비 서류는 계양구청 홈페이지와 계양교육포털 등의 공지사항을 통해 확인이 가능한데요. 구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 총 구 일간 신청 접수를 진행하며 계양구청 일 층 민원여권과 민원실 내 별도 접수 창구에 방문 접수하거나 등기 우편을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계양의 매력에 여러분을 푹 빠지게 할 계양에 빠지다 리포터 박은비입니다. 여러분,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여러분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올해도 알찬 추석을 보내기 위해서 바로 그곳들을 찾아가 볼 예정인데요. 누구보다 부지런히 추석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그곳, 그 정체가 궁금하시다면 저를 따라오세요. 올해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고향에 가기보다 조용한 명절을 택해 따뜻한 거리두기를 계획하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명절은 명절! 맛있는 추석 음식과 마음을 담은 추석 선물까지 놓치긴 아쉽다. 이런 분들을 위해 발빠르게 추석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계양구에 있습니다. 그 정체는 바로 계양구의 세 곳, 넉넉한 인심과 좋은 물건이 가득한 계양구 전통시장의 상인들. 싱싱한 과일과 야채, 고기와 생선, 그리고 맛있는 먹거리까지 가득한 계양구 전통시장 상인들의 추석 준비를 함께 해볼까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계산시장인데 가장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추석 준비를 하러 가볼게요.
지하철 경인교대역과 가까운 계산시장. 계산시장에 들어서자 쭉 길게 늘어선 백사십여 개의 점포. 그중 어떤 가게를 갈까? 추석에 빠질 수 없는 햇과일, 과일 가게에 먼저 들러봤습니다. 반질반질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는 과일들이 잔뜩, 달콤한 향이 물씬. 과일 정리에 여념이 없는 사장님의 손길이 분주한데요.
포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포도 이제 나온 거예요?
아, 네. 네, 지금 나온 거예요.
아, 제가 이제 추석 때 선물을 하고 싶은데 이 과일 잘 고르는 방법이 있을까요?
응, 응. 어, 포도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줄기가 파릇파릇하고 또 탱글탱글하고 또 요거를 만져보세요.
네. 음. 오.
요거를 만져보면 어, 어때 촉감이 어떠셔?
음. 완전 탱탱한데요?
어, 요렇게 통통한 걸 고르시면 어, 싱싱한 거고 당도도 잘 나오고.
오. 오. 음.
응.
사장님의 추천으로 고른 과일, 보기도 좋고 맛도 좋고 제철 과일은 건강에도 좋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코로나십구로 힘들지만 추석에 찾아올 손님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사장님에게 올 추석 둥근 보름달에 빌고 싶은 소원도 물어봤습니다.
네, 사장님 올해 추석 소원 있나요?
소원 있죠.
어떤 거예요?
과일을 많이 파는 겁니다. 아, 좀 많이 들어오셔서 어, 계산시장을 많이 들어오셔서 좀 많이 파는 게 소원이에요. <laughs> 그리고 또 이번에 또 안 좋은 것들이 많았잖아요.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오고 또 코로나 때문에 또 그랬잖아요. 근데 어렵, 어려운데도 계산시장에서는 무조건 싸게 판다고 좀 서로들 마음을 모았어요. 어, 그러니 이번에 추석에는 좀 많이 들어오셔서 계산시장을 좀 살려주세요. <laughs>
과일 가게 사장님의 추석 소원을 듣고 찾아간 두 번째 가게. 추석, 이것을 또 빼놓을 순 없죠. 쫄깃쫄깃, 깨냐 콩이냐 색색으로 빚은 송편이 나올 떡집입니다.
어, 이제 추석인데 어떤 송편들 주로 많이 사가세요?
예. 깨 들어있는 거하고 팥 들어있는 거, 콩 들어있는 거 이런 거 많이.
송편도 송편이지만 이 다양한 떡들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송편 사러 왔다가 인절미도 뽀얀 백설기도 고소한 콩떡도 어느새 두둑해질 장바구니.
하나 잡숴보실래?
어.
하나 사드릴까?
아, 괜찮.
어?
네. 어, 하나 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응? 어, 어떤 거, 어떤 걸로?
<laughs> 전 이거 먹고 싶어요.
어, 그거 해요.
<laughs>
요게 더 이쁘게.
올 추석도 맛있는 송편, 맛있는 떡으로 명절 간식 해결이요.
네, 이제 추석이 다가오는데 추석 대비해서 이 홍보 말씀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시장 많이 찾아주시고요. 또한 저희 그 계산시장은 그 현재 그 고객들을 위하여 온라인 판매를 지금 구월 십오일부터 시작하고 있, 있습니다. 그 오십 개 점포가 어, 온라인 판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 많이 어, 찾아오시고 또 어, 온라인 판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이번에 찾아온 곳은 바로 계양산 전통시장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추석 준비를 준비 중인지 한번 저와 함께 가보실게요.
두 번째 찾아온 곳은 평소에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계양산 전통시장. 임학역, 그리고 계양산과 가까운 계양산 전통시장에서 들러볼 가게는 추석 차례상에는 물론 각종 요리의 주요 재료, 또 부재료로 빠질 수 없는 야채를 파는 야채 가게입니다.
네, 사장님, 추석인데 지금 어떤 나물들이 많이 나가고 있어요?
야, 요즘은 주로요, 고사리, 도라지, 뭐 숙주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 더덕, 더덕하고 도라지.
네. 오.
저는 추석 되면 추석 차례상에 오르는 도라지, 고사리, 시금치, 이 나물 등을 넣고 쓱쓱 비벼먹는 비빔밥이 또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전통시장에 저렴하고 신선한 야채, 게다가 운이 좋으면 사장님의 덤까지. 전통시장, 바로 이 맛에 오는 거죠.
어, 오늘 시장 오셨는데 뭐 사러 오셨어요?
어, 열무하고 대파하고 참외도 좀 사고.
아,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
네?
추, 추석이잖아요.
예, 예, 예.
추석 대비해서는 또 어떤 거 사실 예정이에요?
아, 추석에 제일을 안 지내요, 우리가. 음, 그래서 그냥 뭐 애들 오면 고기나 좀 사고, 음, 맛있는 거 이제 먹는 거, 애들 먹을 수 있는 것만.
네. 보통 고기랑 뭐 나물, 과일 이런 것들.
그러죠.
전통시장 추석 준비도 좋은데 이제 슬슬 배가 고프다. 시장 먹거리에 자꾸 흔들리는 마음. 그때 생각난 추석 먹거리이자 시장 먹거리. 명절하면 녹두전, 동태전, 꼬치전까지 취향 따라 집집마다 다양한 전들이 올라오는 추석 차례상. 올 추석 집에 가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맛있는 전이면 추석 분위기 물씬 느낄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추석인데 소원은 없으세요?
음. 소원은 음 물론 우리 가족도 다 건강도 중요하지만 저희 시장을 찾는 모든 분들이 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코로나가 하루빨리 없어지는 게 제 소원입니다.
이제 추석 때 찾아오시는 손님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예, 어, 고객 여러분들, 저희 시장은 어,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 여러분들 어, 안심하시고 좋은 물건 사시러 계양산 전통시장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찾아온 시장은 바로 작전시장인데요. 지금 이곳에서는 어떤 추석 준비를 하고 있는지 저와 함께 가보실게요. 마지막으로 찾아온 전통시장인 작전시장. 이번에는 작전시장에서 정육점을 찾아가 봤습니다. 붉은 자태를 자랑하며 손님들을 유혹하는 한우 그리고 한돈. 사실 이 고기는 추석 차례상에도 오르지만 추석 선물로도 인기잖아요. 그래서 사장님에게 물어봤습니다.
곧 추석인데요. 이 추석 때 가장 선물하기 좋은 부위는 어떤 게 있나요?
네. 갈비 부분이 있고요.
네.
아니면은 국거리나 불고기 부분도 많이 선물을 하시고요. 어, 갈비는 이제 돼지갈비, 소갈비, 엘에이갈비 그런 종류들이 선물하시기에 좋은 품목이 되겠죠. 네.
아, 그러면 이 사장님은 어떤 고기를 가장 좋아하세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갈비찜도 물론 좋지만 구이용 많이 좋아합니다.
구이용.
소고기 구이용. 그래서 많이 즐겨 먹고 많이 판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올해 직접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인기 만점인 마음을 담은 선물 리스트 한우. 이런 한우만큼이나 인기가 많은 라이벌, 바로 맛있는 생선 아니겠습니까? 이번엔 생선 가게를 찾아봤는데요. 여기 싱싱한 생선들 역시 차례상에서 빠질 수 없는 손님. 또 귀한 생선의 경우 추석 선물로도 사랑받는 단골 선물 중 하나입니다.
사장님, 올해는 이 추석 때 소원이 있으신가요?
아, 서울 뭐 생선 많이 나가면 되지 뭐. 다른 거 없어요. 장사 잘 되고 생선 많이 나가면 그게 최고지 뭐. <laughs>
네, 둘러보니까 이렇게 상인분들께서 많이 파시고 계시는데 예, 추석 때도 많이 이용해달라고 한번 홍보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아, 아, 예.
네.
저희 시장을 찾아주시면 에, 요번 그 올해 추석을 맞이해서 다양한 그 경품 행사도 준비하고 있고요. 자체 방역단을 구성해 가지고 고객님들의 안전한 장보기를 위해서 어, 주 최소한 이 회 방역을 자체 실시하고 있고요. 안심하게 안심하고 장 보셔서 즐거운 추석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계양구 전통시장 세 곳에서는 전통시장에서 이용 가능한 온누리 상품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음카드로 물건을 구매하면 캐시백 십 퍼센트가 가능하다는 사실. 이렇게 싱싱하고 좋은 물건을 알뜰하게 살 수 있는 계양구 전통시장. 이번 추석에 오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맛있는 추석 음식과 마음이 담긴 선물로 올해 추석 준비는 끝! 따뜻한 추석을 만들기 위해 한 발 먼저 부지런히 추석을 준비 중인 계양구 전통시장 상인들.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기에도 변함없는 모습으로 좋은 물건과 푸근한 인심까지 준비한 계양구 전통시장과 함께 올해도 행복한 추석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